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 있을 때 하는 행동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충족해야 관심 있다는 것이 아니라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너한테 관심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야. 어디서 주워들은 내용이 단 하나도 없고 모두 다 내가 경험적으로 느낀 것들이기 때문에 믿어도 돼. 1번. 신체적 접촉에 긍정적이다. 여자들마다 성향이 정말 다 다르긴 한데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신체적 접촉이 일어났을 때 불편해 보이지 않아. 가장 확실한 것은 그 여자애가 먼저 너의 팔이나 다리를 만지는 거야. 장난을 치거나 너의 주의를 끌 때 팔을 툭툭 치거나 옷을 잡아당기는 것 말이야. 높은 확률로 너한테 관심이 있거나 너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을 거야. 여자는 무의식적으로라도 싫어하는 사람 주변에는 별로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아 해. 그 사람과 접촉이 있는 것은 더더욱 꺼려하고 너와 신체적 접촉에 긍정적이라면 매우 좋은 신호야. 내가 경험적으로 알게 된 또 한 가지의 사실은 너한테 호감이 있다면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너 옆자리에 앉으려고 노력을 해. 드라마나 소설에 나올 법한 행동인데 실제로 정말 그래. 어떤 여자가 자리를 옮길 때에도 너 가까운 곳에 자리를 잡으려고 한다면 이건 솔직히 너한테 마음이 있다고 충분히 생각해도 될 것 같아. 2번. 그 여자가 먼저 약속을 잡거나 너가 약속을 잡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맞지 않을 경우 다른 날짜를 먼저 제시한다는 것이야. 이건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내 경험상 이러한 행동을 하는 여자들 거의 대부분 너한테 무조건 호감이 있어. 막 엄청 좋아한다 이것까지는 보장하지 못하는데 너가 원한다면 충분히 이성적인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는 말이야. 아니 궁금하다면 지금 당장 그 여자애한테 약속을 한번 잡아봐. 너무 부담스럽게 말고 그냥 주말에 시간 비는데 맛있는 거라도 한번 먹으러 가자고 해봐. 여기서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거나 만약 일정의 문제로 다른 대체 날짜를 먼저 제시한다면 매우 높은 확률로 너한테 이성적인 관심이 있을 거야. 3번. 잘 웃는다. 아니, 너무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야. 여기서 잘 웃는다는 게 웃긴 이야기를 하면 웃는다는 소리가 아니야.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웃기지도 않은 이야기를 했는데 미소나 웃음이 입가를 떠나지 않는다는 소리야. 그 느낌을 이렇게 정확하게 말로 표현하기 쉽지 않은데 뭔가 그 여자가 계속 들떠있는 느낌이 들어. 너랑 같이 대화를 하면 뭔가 계속 실실대고 있는 건 말이야. 원래 그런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평소를 한번 관찰을 해봐. 평소에는 그렇지 않은데 너와 단둘이 대화할 때 그러한 모습이 보인다면 이것도 너한테 호감이 있다는 매우 큰 사인이 될 수 있어. 4번. 단둘이 있는 것에 거부감이 없다. 많은 여자애들이 특히 어릴수록 거절을 잘 못해. 누가 만나자고 했을 때 대놓고 싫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이 없어. 대부분 어떠한 핑계를 대거나 다른 사람 한 명을 껴서 같이 보자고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 내 주변에 있는 여자애들이 관심 없는 남자애들이 보자고 할 때 꼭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더라. 하지만 만약 단둘이 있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이 보인다면 이건 그린라이트야. 대놓고 저녁 약속을 잡는 것이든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둘만 빠지는 것이든 둘이 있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없다면 축하해. 아마 여자애도 너와 연애하는 상상을 어느 정도 이미 했을 것이야. 마지막 5번. 선톡을 하거나 대화를 이어나가려고 한다. 이건 주변에서 많이 들어봤지. 아는데 너무 중요해서 포함시켰어. 선톡의 중요성은 다들 알고 있을 거야. 생물학적으로 여자는 남자보다 수동적인 경향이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그 여자가 선톡을 보낸다면 웬만하면 거의 다 된 거야. 축하해. 그리고 만약 어떤 대화가 그냥 약간 크크크크크크와 같이 마무리가 됐는데 거기에다 대고 새로운 주제를 꺼내려고 계속 한다면 이것 역시 매우 좋은 신호야. 이것은 선톡하는 것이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면 돼. 자, 이 5가지 지표 중에서 해당이 되지 않는 것이 있어도 아니, 너무 실망하지 마. 그런 취지에서 말한 게 아니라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너에게 호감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말이야. 하지만 난 어떤 여자가 너한테 호감이 있는지 확인하고자 하는 그 마음보다 애초에 어떻게 하면 그 여자가 너한테 호감이 생길 수 있는지 고민하는 방향이 더욱 멋있다고 생각해. 사실 솔직히 말하면 현실적으로 아무리 연애를 못하는 남자라도 어떤 여자가 본인한테 호감이 생기면 바로 알아챌 수는 있거든. 이 채널에서 이상형의 호감을 사는 방법을 계속 다룰 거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